구독자 이벤트엔 언제나 진심인 현이입니다. 이번 오프닝은 좀 특이하죠. 왜냐고요? 이천이십일 업리프트 나비 당첨자분이 좋은 곳에 써달라며 날타 햄스터 펫을 기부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햄스터는 펫 샵에서 지금도 뽑을 수 있는 펫입니다. 다만 로벅스로 미끼인 옥수수콘을 사야 하는 현질 펫입니다. 밝은 곳에서 보니 심쿵할 만큼 귀엽게 생겼죠. 무과금인 친구들에겐 당장 갖고 싶은 펫 중에 하나일 겁니다.
예!
어쩜 이렇게나 귀엽게 생겼을까요? 기부해준 친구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단 말을 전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야 이벤트 참여 기회가 많아지는 건 다들 아시죠? 마음이 따뜻한 친구에게 기부받은 날타 햄스터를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부는 언제나 부담스럽지만 좋은 곳에 쓰겠습니다. 미리 말했듯이 타는 능력과 나는 능력이 있는 날타 펫입니다. 무과금을 위해 기부해준 것 같죠? 이벤트 참여 방법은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를 포함한 댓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원래는 오늘 오픈할 이벤트가 따로 있었는데 기부해준 친구를 위해 바로 영상 편집해서 올립니다. 미션 단어는 심쿵입니다. 보면 심쿵할 만큼 귀엽게 생긴 펫이죠. 기부해준 친구가 적어둔 펫 이름 그대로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펫 이름은 오직 타는 펫이라고 적혔는데 실제론 날타 펫이랍니다. 마음 착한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일주일 뒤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